네, 헤라님. 사 일 청와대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국내 십 대 그룹 기업 총수들이 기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간담회는요, 청년 일자리 창출과 그리고 지역 투자 확대를 위한 논의를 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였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코스피 오천 피를 찍은 것을 언급하면서 여러분들 덕분이다 라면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정책들, 정부의 정책들에 그동안 협조를 많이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더 많은 협조를 부탁드린다면서 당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건지 이제 기업 간담회가 끝난 직후에 브리핑에서 청와대 측이 이제 국내 십 대 기업들이 어, 앞으로 올해 오만 천육백 명을 신규 채용하기로 이제 발표를 했다.
음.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협박 같은 부탁이 이번에도 먹힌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자리 만드는 건 좋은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그 일자리를 만든 걸 왜 청와대에서 발표할까요? 아주 부적절해요.
음,
그분들은 국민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해보나 봐.
음,
기업인들이 만들었으면 기업인들이 청와대 갔다 와서 스스로 발표하는 거야.
음,
아, 대통령과 이렇게 면담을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기로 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청와대에서 발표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협박해서 일자리를 뺏은 것 같은 느낌?
음,
그러니까 뭔가 기업인들을 지배하는 느낌?
네.
음, 그래서 억지로 한 느낌? 이게 많이 나고요. 또 뺏는 느낌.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공을 가로채면 안 되죠. 그렇죠? 기업인들이 일자리를 만들었는데 그게 마치 자기들의 치적이냐. 그리고 또한 이 정부가 기업인들과 되게 협조적이고 기업인들의 말을 잘 들어줘서 기업인들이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많이 만들어준 정부야. 그러면 그렇게 만났을 때 화기애애하고 좋아하고 국민들도 아, 서로 되게 상생하면서 협조하는구나, 기분 좋은 느낌을 느끼거든요.
음,
근데 이 정부가 반기업 정서가 강하고 모든 국민이 알고 있어. 그래서 지도자는 자기의 그 어떤 이념이나 신념 그런 게 없어야 돼요.
음,
국민이 볼 때 저 사람은 좌파야, 보수 우파야, 또는 반기업 정서야, 반노동자 이런 게 없어야 돼요.
음,
그냥 그때그때 달라요. 기업이 잘못하면 혼내고 잘하면 칭찬. 노동자도 잘하면 칭찬이지만 못하면 혼내고 해야 되는데 치우쳐 있어.
음,
노동자가 잘못할 땐 소리 못 내다가 기업은 막 계속 공격하고 이러던 정권이거든.
네.
그러니까 그들과 모여서 얘기하고 일자리가 나왔을 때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질 않고 또 협박했구만.
음. 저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럴 때 일자리 내봤자 국민 마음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 댓글 밑에 봐봐. 또 어, 언제는 노란봉투법, 상법 하나도 안 들어주고 기업 협박하고 그러더니 이제 필요할 때 또 부르네?
네.
공을 다 가로채네? 그리고 제일 많이 나왔던 글이 청와대에서 왜 발표하냐.
음,
국민들이 이렇게 느끼는 거야, 정말로.
그러니까 지배당하고 기업인들이 사실은 어떤 모습이 제일 아름답냐면 굉장히 평등한 모습. 평등하죠, 정치인과 기업인은. 근데 정치가 위에 있어, 기업인은 아래에도.
네.
음, 강자 약자로 가해자 피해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걸 볼 때 불쾌하죠. 우리가 가해자 피해자의 모습은 불쾌하죠. 억지로 끌려가서 거기 있다, 고생한다 막 이렇게 달았어요. 얼마나 노고가 많으시냐, 이재명 되고 <laughs> 끌려가서 벌쓰느라 고생한다, 하나도 도와주지 않으면서 툭하면 부르더라 막 이런 게 달려요. 그런 것들을 그냥 아닌 척 무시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너무 어리석은 거야. 아닌 척하면서 그냥 청와대에서 우리 일자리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치적이야. 그럼 그걸 곧이곧대로 아, 우리 대통령님의 치적이에요, 이렇게 보는 국민은 굉장히 이재명 대통령을 엄청 좋아하는 국민.
음.
일부지, 그치?
극소수죠. 네.
극소수 개딸들이지. 나머지는 빤할 뻔짜야. 중도국민조차도 아, 반기업 정서를 가진 대통령이 저렇게 불러서 자기 급하니까 협박했구나.
음.
그래서 어거지로 만들게 하고 그 공을 가로채서 청와대에서 발표했네. 이렇게 벌써 국민의 마음이 느끼는 순간 모든 공이 없어지는 거야.
음.
행복하지 않거든요. 인간은 왜 살아? 행복하려고 살고, 정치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상대에게 행복을 주려고 살아요. 행복하게 해줄 때 인기가 있고 진짜 그게 사랑이 돌고 그래. 근데 그 모습들이 가해자 피해자가 아닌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상생하고 도와주고 이런 걸 보일 때 국민이 행복하거든요. 근데 벌써 기업인과 이렇게 간담회에서 일자리를 청와대에서 발표할 때 엄청 다 부정적으로 보고, 그리고 또는 그 진보 쪽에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을 편드는 국민들은 역시 우리 대통령이라고, 역시 우리 대통령이 되니까 일을 잘한다고 막 이래.
음.
이럴 때 그런 국민들에 대해서 어, 다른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대통령의 업적이 아닌데 뺏는 가해자고 내 편은 맞다고.
그렇죠.
그걸 올바르게 평가를 안 해주죠. 어, 대부분의 중도 건전한 합리적인 국민들이 볼 때는 그걸 통해서 기업에 협박해서 소위 말해서 다 자기 어, 뜯어냈다.
또 뜯어냈구나.
<laughs> 예, 차마 말하기 어, 뜯어냈다.
<laughs>
그래서 공도 다 가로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자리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국민을 위해서 노력하고 서로 화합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보여줘야 국민이 행복한데 그렇게 공을 가로채는 듯이 보이는 게 아주 부적절하죠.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내가 맨날 쇼질한다고 뭐라고 하는데 이래서 쇼질한다고 하는 거야. 국민이 너무 빤히 보이고 아는 걸 갖다가 국민을 위해서 자기가 뭔가 해주는 것처럼 할 때 국민은 바보가 아니거든요.
네.
진심이 아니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진심이 아닐 때 그 결과는 국민이 이렇게 빤히 속내가 보이고 남의 공을 가로채서 기업인들이 일자리 만들면 그거 내 공이라고 할 때 그걸 이재명 대통령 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음.
불러서 만들게 협박하면 그냥 되는 겁니까? 그렇게 되지 않죠. 기업인들이 자발적으로 기업을 이렇게 만들고 일자리 만들고 할 수 있는, 그렇지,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네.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강제로 말할 때, 지배할 때, 지배해서 하는 건 한계가 있어.
음.
그냥 쇼질하는 거야, 억지로 해. 근데 자발적으로 하는 건 어떻죠? 막 적극적으로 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 왜 우리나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막 왕관도 만들어주고 막 했지만 마지못해 협조하는 걸 아는 거야.
음.
돈은 막 일본은 막 하겠다고 막 이러잖아요. 어, 근데 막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억지로 하잖아. 그걸 모를 리가 없거든.
네, 네. 아.
그러니까 계속 너 나 억지로 하지? 너 나 미워하지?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지배하지 말고 음. 자기 할 역할만 똑바로 하면 나라가 돌아가거든요. 음. 대통령의 역할만 하면 돼요. 기업인은 기업인이 할 역할을 하고 내가 기업인이 역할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음.
일자리도 많이 만들고 막 기업을 왕성하게 해서 국민들을 많이 채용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나는 기업인들이 뭐가 부족한가를 물어보고 도와주면 돼요. 아, 어떻게 하면 어, 도와드릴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물으면 아, 우리 규제가 이러고 다 풀어주고 막 도와줘. 그러면 그들은 일할 맛이 나요.
그쵸. 신이 나서 더 잘할 것 같아요.
신이 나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야. 신이 나니까 말하지 않아도 막 일자리 만들고 또 고마우니까 대통령님 뭐 해드릴까요?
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근데 대통령이 그들이 원하는 건 하나도 안 들어주고 기업이 일하기 힘든 상황을 만들어 놓고 불러서 어, 해. 협박하는 가해자죠. 그러니까 두려워서 어, 과거에 우리 디엔에이 속에는 그게 있거든. 기업인들이 끌려가서 <laughs> 협박당하고 그래서 뭐 대우 같은 데 붕괴되고 막 이런 게 있거든.
그쵸. 네. 음.
그러니까 기업인들 속에는 그 두려움 때문에 그냥 할 때는 한계가 있어요.
음.
마지못해서 할 때. 왜 우리가 부모님이 이렇게 해야 돼! 그럼 무서워서 할 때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니까 조금 하는 시늉만 하다 말잖아요.
성과도 안 나와요, 또.
안 나오지.
네.
근데 내가 하고 싶어서 할 때는 막 미친 듯이 하고 아무리 해도 지치지도 않죠.
음.
신나게 만들어주는 게 이 대통령이거든.
음.
신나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특히 국민한테 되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게 이게 먹고 사는 생계 문제야.
음.
신나게 해줘야 돼. 근데 이 신나게 해주는 게 아니라 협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코 묻은 돈 주면서 막 애플망고 사 먹으라고 이 수준이 떨어지는 짓을 해요.
우리 국민이 애플망고 하나를 아 큰맘 먹고 사 먹으면 내가 알바해서라도 먹지. 그냥 아까우니까 안 먹는 것뿐인데 그걸 못 먹을까 봐 그거 먹으라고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주고 엄청 행복하게 해준 것처럼 뭔가 시대착오적인.
네. 음.
그리고 지난번 생대 때도 내가 아 이분이 뭔가 진짜 마음을 모르는 분이다 올라오는 게 쇼질만 하는 분이다. 우리나라가 북한 <laughs> 인민 뭐 민주주의 공화국이 아니에요. 생리대 하나가 없어서 그 정도로 가난하지 않아.
음, 음.
사실은 그쵸? 누가 달라고 하면 그냥 줄 정도로.
네.
근데 그걸 주면서 엄청 생색내고 싼 거 만들으라고. 아니 뭘 싸구려를 쓸 정도로 우리 국민이 그런 가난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이분이 시대착오적으로 살아. 왜 그런 거 봤더니 어린 시절에 이재명, 되게 가난하고 아픈 이재명이 올라와서 뭔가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도 크다고 느끼고 자기 딴에는 생리대도 다 없고 막 일부 극히 일부 국민이죠.
음. 음.
그 정도로 어려운 국민. 그게 다야 이분은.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윤 대통령 반국가 세력 얘기할 때 일부 국민, 아주 극단적인 일부 국민만 보고 반국가 세력 얘기만 하고 똑같아.
음.
이분도 아주 가난하고 힘든 일부 국민들을 두고 하는 거죠.
음.
그렇게 막 먹고 살 거리가 없고 생리대 하나 쓰는 것도 힘든 국민은 사실은 얼마 안 되거든. 그리고 얼마든지 도와줄 수도 있고.
그렇죠. 예.
기업인들한테 얘기하면.
네.
그러니까 뭔가 시대착오적으로 살아.
음.
그러면서 자기가 다 하겠다고. 내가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주면 내가 행복하게 해주고 기업도 일자리도 내가 협박해서 만들어서 이건 내 공.
음.
그러니까 다 뺏는 가해자죠. 공을 다 가로채. 되게 보기가 안 좋아. 국민 보기에.
제가 기업 총수라면 너무 뺏긴 마음이 들어서 참 씁쓸할 것 같아요.
하기 싫고 하기 싫을 것 같죠.
<laughs> 너무 싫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분이 신나게 못 해주는 거야.
음.
그 공을 자기 공은 감추고 아랫사람한테 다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업인들이 일자리 만들면 막 어, 국민한테 기업인들이 인정받게 해야 되거든. 아, 어디에서 일자리 만들어 어, 감사합니다 하고 막 국민들이 우리 국민기업이라 이래야 되는데 이번 정권의 문제가 뭐냐면 기업인들을 악마화한 게 이번 정권이야. 돈 많은 사람들 부자는 마치 가난한 사람이 부자들 때문에 못 사는 것처럼.
음. 네.
그 부자들이 없으면 가난한 사람 살 수가 없거든. 기업을 만들어주고 그 거기에 가서 일하면서 급여를 받고 하니까 감사해야 되는데 적대시하게 만들고 그런 정권이에요. 그러니까 기업인들한테 가지나 사실은 환영을 못 받는 정권인데 그들의 공을 가로채고 있단 말이야. 오히려 기업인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먹여 살리고 있다.
음.
국민들한테 대국민 연설할 때도 음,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가 기업인들을 존경하고 따라야 된다. 기업인들은 자기 자식처럼 국민을 사랑하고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면 좋겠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국민과 기업을 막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상생하게 해주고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
네.
근데 날마다 이간질하고 다 자기만 사랑받으려고 자기만 사랑받으려는 에고, 욕심이 심하면 그 에고가 나라는 에고가 심하면 남이 사랑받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음. 음.
적대시하면서 나만 사랑받겠다. 뺏는 가해자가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이 흐뭇하고 좋다기보다는 기업 총수들이 어거지로
힘들겠다, 참. 쟤네들도 힘들겠다, 이렇게 <laughs> 막말로 그렇게 하세요.
어, 뜯겼다 이렇게 느끼죠.
예.
그러면 행복하지 않아. 근데 막 둘이 서로 막 사이 좋으면서 우리 국민을 사랑해서 뭘 해줄까 막 이런 모습이 보이면 우리도 막 힘이 나고 국민들이 그런 모습을 보기 원하는데 너무 안타깝죠.
음. 음.
그냥 내가 이렇게 했다고 생색내려고 기업인들 불러서 앞세워서 두려움으로 협박하고 가해자 피해자 모습을 보이면서 인정받겠다고 이런 기사를 내면서 청와대에서 이걸 공적이라고 하니까 아, 이분이 마음을 모르는 분이구나.
음.
아, 이분도 그래서 쇼질 정권인 거야.
음.
국민이 의식 수준이 높아요. 빤히 보고 있는데 아닌 척하면서 내공이라고 우기면 내공이 돼요? 그게 더 얄팍한 거지. 그냥 자기 할 일하면 되는데 기업인들을 흥나게 하고, 그러면 기업인들이 진심으로 대통령을 존경하고 따르면 원하는 대로 저절로 아, 우리 대통령이 뭘 원하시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걸 협박해서 음. 엄청 하수인 거죠. 마음을 몰라서. 그러니까 집을 그냥 팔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게 해야 되고 달래면서 끌고 가야 되잖아.
음.
팔기 싫어서 막 이러면 아, 그게 안 팔면 이러 이러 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협박하면서 국민한테 안 팔면 어떻게 되나 보자.
음.
그거 하수야, 하수. 협박해서 팔았어. 만약에 팔았다가 집값이 안 내려가고 폭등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데? 국민들이 역풍이요. 네가 그렇지.
어마어마하게 불 것 같은데요.
차라리 정책을 쓰고 협박질을 안 했으면 팔고 나서 이게 폭등을 해도 덜 억울한데 음.
음.
대통령이 계속 협박해서 에스엔에스에 막 열아홉 번이나 올렸더만. 그래 놓고 나서 너무 무서워서 팔았어. <laughs> 그랬더니 집값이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처럼 폭등하면 괘씸하고 내가 억지로 시키는 대로 했더니 이렇게 됐어?
그렇죠.
그래서 가끔 자식 중에 엄마 아빠가 누구랑 결혼해라 뭐 억지로 시켰는데 잘못되면 엄청 원망하고 미워하잖아요.
죽을 때까지 가던데요. <laughs> 그 원한이. <laughs>
그러니까 좋지 않은 거죠.
음.
마음을 살살 달래서 기꺼이 하는 마음을 내게 할 줄 알아야 이게 진짜 똑똑하고 마음을 아는 지도자인데 이분이 쇼질한다는 게 그거예요. 음. 쇼질하면서 억지로 막 협박하면서 강제하고 독재자 마음을 쓰고서 하려고 하면서 억지로 또 재밌게 하려고 농담 따먹기. 그럼 재밌습니까? 그냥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냥 행복은 상대의 마음을 이해해줘서, 국민 마음을 이해해줘서 행복한 거야.
음.
남이 이해받는 걸 봐도 행복하죠. 기업인을 이해해주고 기업인들도 되게 행복한 걸 보면 국민은 행복한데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가해자를 써놓고 자기는 무슨 국무회의하거나 이럴 때 농담 따먹기 하면서 그거를 국민 재밌어 하라고.
음.
재밌습니까? 낄낄 웃고? 낄낄 웃을 때, 개그 프로그램 보고 낄낄 웃을 때 그게 행복이라고 느껴요?
그냥 너무 괴로워서 그거 보고 한번 웃은 거야. 진짜 행복은 이해받을 때 오거든. 근데 이해는 안 해주고 이런 식으로 국민 마음도 뭐 기업인 마음도 이해 안 해주고 계속 협박질을 해.
음.
집 팔어 막 이렇게 하고 기업인한테도 일자리 만들어 이러면서 그들의 마음, 국민의 마음 둘 다 이해 안 해주면서 할 때 그게 그래서 쇼질이고, 그렇게 빼앗는 가해자로 쇼질하면서 인기 얻으려고 그게 처음에는 조금 먹히는데 안 먹히죠.
음.
시간이 갈수록 그 역천자, 빼앗는 가해자가 어떤 일을 할 때, 열등이가 할 때 결과가 폭망으로 나와. 부동산? 지금 두려우니까 매물이 조금 나올 거야. 너무 무서워.
네, 조금 나오긴 하더라고요.
나올 거야.
음.
근데 조금 지나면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집값이 조금 지나면 이제 더 이상 안 나와. 그래서 폭등을 하게 돼. 이제 매물이 이제 나오고 나머지 가진 사람 폭등하면 나머지가 이제 분노가 올라와요.
그렇죠.
역풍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살살 달래서 끌고 가야 되는 걸 음. 이분도 억지로. 절대 이해 안 해주는 고집부리는 에고인 증거죠. 쇼질이란 재밌게 해주려는 거. 그건 이해가 아니에요. 뭐 개그맨도 아니고 대통령이 국민을 행복하게 해주는 방법은 유머 감각을 구사하고 그게 아니거든요. 깊게 이해해주고 위로해줘서 깊은 마음의 안정을 찾고 평화를 찾고 진짜 이해받고 이해해주는 사랑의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도자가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죠.